여러분 안녕하세요. 다음 사회 시간에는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제 거란의 침입이 있고요. 그리고 그거를 어떻게 극복해 나가는지 그 극복 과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지난 시간에 공부했던 걸 잠깐 한번 살펴보자면 이 고려 이 대외관계 부분인데요. 10세기 초에 요를 세우고 발해를 멸망시킨 거란이 있었고요. 그 거란은 이 중국, 여기가 거란이 있죠. 이 거란이 이 중국을 차지하기 위해, 전체를 차지하기 위해서 송나라하고 서로 대치 관계였습니다. 이렇게 대치 관계였어요. 근데 우리나라는 보면 이 고려는 이 거란이 발해를 멸망시켰기 때문에 이 거란과도 당연히 상대적으로 조금 안 좋은 강경책을 취했었다라고 이야기했었죠. 그리고 반면에 송나라에게는 이 문물을 받아들이고 선진 문화를 받아들이기 위해서 친하게 지냈었습니다. 근데 이 거란이 이제 우리나라에도 침략을 하게 되는데요. 이런 고려의 외교 정책에 대해서 우리 친하게 지내자, 거란이 우리랑 고려에게 우리하고도 친하게 지내자 하지만 친하게 지내지 않기 때문에 여기에 불만을 품고 80만 대군이 침입을 합니다. 근데 이때 등장한 사람이 바로 서희라는 사람인데요. 그래서 군사적으로 싸움을 하는 게 아니라 대담, 대화를 통해서 거란과 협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나라는, 고려는 고구려의 후계자다. 그래서 이 압록강 하류 땅을 넘겨주라. 우리가 너네하고 교류를 안 하려고 한 게 아니다. 앞으로는 친하게 지낼 거다. 뭐 이런 내용의 이야기 약속을 합니다. 그렇게 하면서 강동 육주를 확보하게 되는데, 그럼 서희하면 앞으로도 여러분들 역사 공부를 하면 이제 강동 육주가 연결돼서 알게 될 겁니다. 그래서 이 송나라하고는 교류를 하지 않고 거란과 교류할 것이라고 약속을 합니다. 그러니까 이때 자세히 살펴보면 이 우리가 거란 너네하고도 교류를 하려고 하지만 여진족이나 이런 북방 민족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에게 자꾸 걸림돌이 된다. 그래서 사실 하려고 하는데 못한 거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니네하고도 친하게 지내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결국에는 약속을 지키지 않습니다. 약속을 지키지 않고요. 오히려 이 강동 육주를 가지고 점차 전진을 했습니다. 지도를 한번 자세히 살펴볼게요. 네, 여기 거란의 먼저 1차 침입만 보면 이 검정색으로 된 부분입니다. 네, 여기까지만 왔고 이 상태에서 서희가 담판을 이제 짓죠. 담판을 지어서 다시 이제 돌아가게 됩니다. 그때가 1차였습니다.
네, 그러면 두 번째, 이제 다시 2차 공격을 합니다. 왜 2차 공격을 했을까요? 약속을 안 지켰잖아요. 우리랑 교류를 하겠다고 했는데 교류를 계속 안 합니다. 그러니까 거란의 입장에서는 다시 한번 침공을 한 거죠. 공격을 한 겁니다. 이때 보면 지도를 한번 살펴볼까요? 이 상태에서 보면 이 보라색인데요. 보라색 상태에서 이렇게 살펴보면, 아, 빨간색이군요. 빨간색 상태에서 2차 침입을 했는데, 이렇게 침입을 했는데 이 흥화진 여기를 못 뚫어요. 못 뚫고 결국에는 이렇게 돌아서 수도인 개경까지 공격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 과정 중에서 여기에서 이제 친하게 지내겠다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죠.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고 돌아가는데 여기에서 가만히 있을 수 없었던 양규 장군이 있습니다. 이 양규라는 사람도 우리가 꼭 기억해두면 좋은, 네, 좋겠죠. 네, 두 번째 2차 공격을 막아낸 이제 대표적인 인물이다. 물론 혼자서 힘으로는 하진 않았겠지만 그 당시에 고려는 이 양규 장군에게 원군을, 도움을 더 줄 수도 없는 그런 상황이었어요. 수도가 함락됐는데 어떻게 도움을 줄 수가 없었겠죠. 이때 왕은 이제 광주, 전라남도 지역에 있는 이 광주까지 피난을 온 상태였고요. 그러다 보니까 제대로 도움을 줄 수 없던 상황이었는데 이 돌아가는 거란에게 공격을 해서 포로도 다시 되찾고 이제 많은 피해를 줬던 그런 사람입니다. 그런데 이제 전투에서 마지막에 결국에는 전사, 즉 죽음을 당하게 되죠. 한 달 동안 한 7차례 정도로 싸우면서 계속해서 이제 고려 사람들을 이제 구출해내고 많은 피해를 주고 했지만 결국에는 이제 힘이 딸려서 결국 죽음을 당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또 <clears throat> 1018년에 10만 대군을 앞세워서 고려를 3차적으로 공격을 합니다. 그러니까 2차에서 이렇게 공격을 했잖아요. 공격을 했는데 돌아가면서 이렇게 두드려 맞았지만 다시 처음에 다시 전쟁을 치룰 그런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일단 돌아갔다가 피해를 받지만 돌아갔다가 3차로 공격을 또 하게 됩니다. 근데 이때 여러분들 또 이름을 들어본 인물이 한 명 있을 겁니다. 강감찬 장군인데요. 이 사람의 활약으로 퇴각하던 거란군을 귀주에서 대부분을 섬멸해서 이제 수천 명만 살아남아서 돌아갔다는 그 귀주 대첩이 있습니다.
네, 3차를 한번 볼게요. 3차도 보면 이 보라색으로 된 부분인데 여기까지 공격을 왔다가 이제 다시 돌아가는 부분에서 이 지역에서 큰 전투가 있었던 게 바로 귀주 대첩입니다. 이와 관련된 영상은 우리가 수업 시간에 한 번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보면 거란이 3차까지 해서 고려를 공격을 했는데 결국에는 고려를 멸망시키지 못하고 자기들이 결국엔 큰 피해를 입게 됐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이후로는 더 이상 공격할 힘이 없었습니다. 대부분의 전력을 상실해서 더 이상 전쟁을 치를 힘이 없었어요. 그래서 거란은 이 고려나 이 송에 대해서 침략 욕심을 포기를 하게 됩니다. 어쩔 수 없이 더 이상 전쟁을 못하니까요. 그러면서 당분간 이 고려와 거란 사이에서 평화 조약을 맺게 되죠. 더 이상 공격하지 않겠다. 그래서 이 고려, 거란, 송 이 세 나라가 한동안 평화 관계를 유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고려는 이제 수비를 강화를 해야 되잖아요. 얘네들 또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니까. 그래서 이 국경 지역에 드디어 나오죠. 이 천리장성. 중국에는 만리장성, 우리나라에는 이 천리장성이 세워졌다. 천리장성은 고려에 만들어진 것이다 라고까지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그 뒤에는 이제 여진족이 나옵니다. 아까 지도에서도 살펴보았는데 거란이 이제 약해집니다. 그러면서 여진족은 이 힘센 부족이 점점 다른 부족을 통합하면서 하나의 세력으로 만들어지면서 더 큰 힘을 갖게 되죠. 여진족은 이제 말을 타고 다니는 기마병 형태가 있는데 이 여진족이 와서 고려의 북방 국경 지역까지 와가지고 고려랑 계속 이제 막 건드리는 거죠. 그러면서 군사적으로 충돌하게 됩니다. 즉 싸움이 일어났었다라는 거죠. 그런데 매번 어떻게 되느냐? 말을 타고 다니는 기동력이 뛰어난 이 여진족에게 많이 두들겨 맞습니다. 계속 피해를 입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대로 있을 수 없다 해서 또 나온 사람이 윤관이라는 인물이 있습니다. 윤관이라는 사람이 별무반이라는 특수부대를 조직을 하게 됩니다. 물론 이 부대가 나눠지긴 하는데 그것까지 공부할 건 아니고요. 이제 윤관의 별무반이 있다라는 것까지 한번 기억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윤관이 별무반이라는 특수부대를 조직해서 여진족을 몰아내고 동북지역, 동쪽, 북쪽 지역입니다. 거기에 9개의 성, 동북 구성을 쌓게 됩니다. 그런데 성만 지어놓고 안 지킬 수는 없잖아요. 거기에 지켜야 되고, 그럼 지키려면 사람이 있어야 되고 계속 관리를 해줘야 돼요. 그러려면 사실 많은 인력과 돈이 소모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당시에 여진족만 보고 있던 게 아니라 고려 입장에서는 거란과도 이제 관계를, 공격은 안 해오지만 일단 언제 쳐들어올지 모르기 때문에 그 상태를 유지를 해야겠죠. 항상 수비 상태를. 그래서 여진족이 그 다음에 동북 구성을 제발 돌려주라 막 애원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우리나라 입장에서도 고려 입장에서도 이걸 계속 지키고 있기에는 이제 힘이 없기 때문에, 그러기에는 너무 낭비가 심하기 때문에 여진족에게 돌려주는 결과까지 일어나게 됩니다. 그럼 그 상태를 한번 볼게요. 여진족은 여기 있습니다. 그러면 이 고려는 윤관의 별무반은 여기로 이렇게 공격을 간 겁니다. 그래서 이 지역에 동북 구성을 쌓게 되는데 결국에는 이 지역을 다시 돌려주었다라는 내용까지 기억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윤관의 별무반까지 기억을 해보면 되겠습니다. 이거는 여진족과의 일이고요. 거란은 여기가 강감찬, 서희, 가운데 양규 장군까지 있었다. 그래서 서희가 1찬, 양규가 2차, 강감찬이 3차 진입을 막아낸 대표적인 인물이다. 물론 이 사람들만 아니겠지만 대표적인 인물이다 라는 것까지 기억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보고요. 내용 잘 정리해서 수업 시간에 만나도록 합시다. 안녕.